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어떤 생각이냐 그러면, 아, 내가 어떤 버스 정류장, 학교 다닐 때 버스 정류장에 버스를 기다립니다. 근데 버스를 기다리는데 그 버스에 탄 사람들이 막 웃으면서 지나가요. 어, 그럴 때, 어, 나도 저 버스를 한번 타볼까 라는 생각한 적이 없나요? 저는 가끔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금 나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버스 정류장이 아닌가. 그 버스 정류장에 있다 보면 무수히 많은 다른 번호의 버스가 지나갑니다. 뭐 그 일반적 일반 버스가 있고 광역버스가 있고 뭐 숫자로 된 뭐 일 번, 십 번 뭐 여러 가지 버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 버스를 각각의 어, 행복버스, 기쁜 버스, 슬픈 버스, 고통버스 여러 가지 이름을 각각 붙여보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버스가 내가 타야지만 그 버스를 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그, 그 막 웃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그 버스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동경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어, 나도 저 버스에 타고 싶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가야 할 곳은 그곳이 아닌데 남의 인생을 내가 가고 싶은 나의 인생으로, 나의 목적지로 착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clears throat> 티비도 있고 그리고 인터넷 통해서 그 컴퓨터도 있고 핸드폰, 모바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 스스로의 삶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의 삶, 그리고 내 삶을 보여주더라도 보여주고 싶은 삶, 뭐 어떤 뭐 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페이스북이라든지 그곳에 내가 가장 이뻤을 때, 가장 보여주고 싶었을 때 삶을 그냥 올립니다. 그리고 그걸 가슴 뿌듯해합니다. 그리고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은 어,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라는 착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중요한 것은 현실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걱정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걱정과 두려움은 그냥 삶을 사는데 한순간일 뿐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만병통치약이 무엇인지 잘 아시잖아요. 그거는 시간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그 순간의 감정, 너무 기뻤던 감정도 너무 힘들었던 감정도 서서히 사라집니다. 시간과 함께 만병통치약을 시간이라 그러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인생의 버스, 어떤 인생의 버스를 타느냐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남을 따라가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곳이 어딘지도 모르면서 그냥 따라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모든 감정, 모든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 그리고 모든 여러분들의 삶은 항상 마지막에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종착지라고 그러는데 인생의 종착지에서 다시 돌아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았던 모습들, 뭐 힘들고 어렵고 즐겁고 행복했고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목적으로 내가 어떤 삶을 살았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버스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게 비는 내리지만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